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중장비 소개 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댕댐의 친구들이었죠. 하지만 모두 졌습니다. 이번에는 더 센 중장비인 베코로더, 그리고 리펠르, 리베르 크레인, 그리고 레미콘을 소개하도록 하겠죠. 그리고 먼저 이 베코로더는 아주 비쌉니다. 테렉스 겁니다. 테렉스가 원래 보기가 힘들죠. 우선 베코로더라는 게 로더와 트랙터, 심지어 포크레인이 합쳐진 겁니다.
아, 그래요? 아, 테렉스는 이거 어디서 만든 겁니까? 네.
테렉스는요, 그 테렉스는 그 어느 나라 회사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무튼 국내는 아닙니다.
네. 네, 그 해외에서 만든 거죠?
네.
어, 모양도 그렇고 아주 멋있어요.
시, 테렉스가 실제로 가장 거대한 덤프트럭을 만들었지만 지금은 쓰이지 않죠.
보니까. 네, 그래요? 네. 그 다음에 이제,
아직 다 소개 안 했습니다.
네, 아직도 하고 있습니까?
저희 시청자들은 이렇게 빠르게 진행하는 걸 싫어합니다.
아, 그래요? 네.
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움직이고요.
네.
이거 지지대도 움직입니다.
네.
아, 이거 카메라 한쪽 손으로 들고 있어가지고 표현하기가 힘드네요.
아, 그래요? 네네.
그 다음에는 이제 리버르 크레인, 리펠이라고도 불리죠.
아, 크레인. 네, 리펠 크레인. 아유, 멋있네요, 아주.
잠시만요.
네.
이거 피는 동안 이거 잠깐 멈춰 있을게요. 풀 영상은 람보에서 보십시오.
네. 아닙니다. 그러면, 요 크레인을.
네, 폈습니다. 예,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.
엄청 크네요. 아주 커요.
근데 아까, 아까 멈춰 있을 때는 람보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.
네네.
이 장인 밀리터리 건설기계 소개 채널에서는 스킵이 많이 나와가지고, 예, 우선 리버르 크레인은 넘어가고요. 끝입니다. 아예, 예, 예. 그 다음에 레미콘입니다. 음, 리버르,
어, 레미콘이 아주 오색창연하네요. 멋있네요.
예, 벤츠랑 리펠이랑 합쳐져 있는 건데요.
아, 그래요? 네.
이게 통이 하는 건 알죠?
그래요. 네. 아주 튼튼하게 생겼습니다.
보기, 보기 쉽, 쉽습니다.
아주. 네. 네. 이거는 어디 거예요? 국산이에요? 아니면 외국산이에요?
독일산입니다.
독일산이에요?
리펠도 독일이고 여기 있는 벤츠도 독일이고 이 장난감 제조사인 시쿠까지도 독일 회사입니다.
아, 시쿠도 독일 회사예요?
시쿠가 그 장난감 회사잖아요.
아, 그래요?
그 그래가지고 독일 회사입니다.
네.
장난감 회사 중에서 독일, 영국, 미국 이런 게 많죠. 잠시 예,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요.
네네.
급한 대로 끝나겠습니다.